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태양절에 즈음하여 우리나라 주재 웬남 사회주의공화국 특명전권 대사가 꽃바구니와 축하 편지를 드렸습니다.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드리는 꽃바구니와 축하 편지를 11일 만수대 의사당에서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국제부장 김송남 동지에게 레바빙 특명전권 대사가 전달했습니다. 꽃바구니의 댕기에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태양절에 즈음하여 최대의 경의를 드립니다. 이런 글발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외국의 단체 인사들이 꽃바구니를 보내왔습니다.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태양절에 즈음해서 백두산 위인칭송 국제축전조직위원회, 아시아 아프리카 인민단결기구, 중국 베이징 조화국제문화교류중심, 중국 베이징 중조우련 국제문화발전중심, 조선의 자주적 평화통일지지 일본위원회와 중국 항일혁명열사 장우라 가족, 진달래 아동기금 회장 진달래 사파리니가 11일 꽃바구니들을 보내왔습니다. 꽃바구니들의 댕기에는 경의하는 김정은 각하의 건강을 삼가 축원합니다 등의 글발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뜻깊은 태양절이 하루하루 다가올수록 온 나라 전체 인민들과 청년들은 조선 청년운동에 빛나는 전통을 마련해 주시고 청년운동에 빛나는 모범을 창조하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다시금 돌이켜보고 있습니다.
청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 하는 것은 나라와 민족의 운명을 결정짓는 매우 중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혁명투쟁에 나서신 첫 시기부터 이 청년 문제를 혁명의 운명과 관련된 전략적 문제로 보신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혁명위협 수행에서 청년들이 차지하는 지위와 역할을 새롭게 밝히시고 그것을 우리나라 청년운동에 빛나게 구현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선행이론에서는 우리 청년들을 혁명의 겨량자 후비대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이 청년들을 혁명의 주력부대로 또 우리 조국의 운명을 걸머진 골간으로 보시고 1927년 8월 28일 혁명적 전위조직인 조선공산주의 청년동맹을 결성하셨습니다. 하기에 첫 당조직 건설동지사의 성원들 중 대다수가 우리 청년들이었고 또 항일혁명 전쟁사에 뚜렷한 자욱을 남긴 유명무명의 이런 영웅들도 바로 우리 청년들이었습니다.
주체적 청년운동에 빛나는 전통이 있었기에 우리 청년들은 건국의 첫 기술계에서 민청깃발을 펄펄 휘날리며 새조국 건설의 앞장에서 내달렸고 가열한 조국 해방 전쟁 시기에도 전후복구 건설과 천리마 시기에도 조국과 인민을 위해 청춘도 생명도 아낌없이 바쳐 싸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위대한 수령님의 구상을 높이 받들고 해주 하송 사이 철도 건설에 참가한 우리 청년들의 영적 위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이 공사는 38개의 다리와 9개의 역사, 수백 세대의 살림집을 일도 세워야 하는 어려운 공사였습니다. 공사에 필요한 노력은 114만 여공수, 토량만 해도 신의주에서 부산까지의 거리에 1m의 높이와 폭을 가진 뚝을 쌓을 정도로 엄청난 양이었습니다. 그때는 현대적인 건설 설비도 없었고 맨 주먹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곡괭이 하나, 망치 하나를 가지고서라도 무조건 철길을 늘리고 철다리를 놓아야 한다. 바로 이것이 위대한 수령님의 품속에서 자라난 우리 청년들의 드팀없는 신념이었습니다. 위대한 수령님들의 현명한 영도 아래 년대와 년대를 넘어 승리와 영광만을 떨쳐온 조선 청년운동은 오늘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를 높이 모시어 자기 발전의 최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위대한 수령들이 손길 아래 혁명을 알고 혁명을 배워온 우리 청년들은 오늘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품속에서 영웅청년이라는 이런 값높은 칭호로 불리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이룩한 소행도 구처럼 귀중히 여기시며 완공된 백두산 영웅청년 발전소를 찾으신 그날에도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발전소 언제의 높이는 우리 청년들이 애국 충정의 높이라고 하시면서 발전소 기념비에 청년동맹 마크가 아니라 공화국 영웅메달을 새겨야 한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우리 청년들은 모두가 영웅들이라고 발전소 이름을 백두산 영웅청년 발전소로 명명해야 한다고 우리 청년들의 비원을 온 세상이 다 알도록 값높이 내세워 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사랑과 믿음 속에 오늘 우리 청년들은 시대의 청년 미풍 선구자로 영웅 청년 신화의 창조자로 억세게 자라나고 있으며 사회주의 건설의 어렵고 힘든 전구들마다에서 청춘의 기개와 용맹을 남김없이 떨쳐가고 있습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혁명생애와 불멸의 업적을 길이 빛내이자.
위대한 수령님 탄생 110돌과 위대한 장군님 탄생 80돌을 맞는 올해를 혁명적 대경사의 해, 새로운 승리의 해로 빛내이자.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탄생 110돌 경축 국가도서전람회 개막식이 11일 옥류전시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 리일환 동지와 출판부문 일꾼들, 기자 편집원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개막식에서 연설한 리일환 동지는 위대한 수령님은 용생불멸의 주체 사상을 창시하시고 혁명 실천에 빛나게 구현해 오신 걸출한 사상리론가이시라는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연설자는 출판 부문의 일꾼들과 기자 편집원들이 위대성 교양, 충실성 교양에 이바지하는 출판물들을 품위 있게 집필 편집하며 출판물의 형식과 수준을 끊임없이 개선하기 위해서 적극 노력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개막식이 끝난 다음 참가자들은 졸람회장을 돌아보았습니다. 졸람회장에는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노작들을 비롯해서 1만 5천여 종의 2만여 부의 각종 출판물들이 전시됐습니다. 당정책을 해설한 도서와 5대 교양에 이바지하는 도서, 문예 도서, 과학기술 도서 등 최근에 출판된 도서들도 있습니다. 이번 국가도서졸람회는 정력적인 사상리론 활동으로 주체의 사회주의 위업을 성리적으로 전진시켜 나갈 수 있는 가장 위력한 사상정신적 무기를 마련해 주신 졸세위인들의 불멸의 혁명업적을 길이 빛내이는 의의 깊은 계기로 됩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탄생 110돌을 맞으며 태양절 경축 영화상영 주간이 개막되었습니다. 개막식이 11일 평양국제영화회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 리란 동지와 평양시당위원회 비서 리명철 동지, 영화부문 일꾼, 창작가, 예술인들, 평양시내 근로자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개막사를 국가영화총국 총국장 정용남 동지가 했습니다. 연설자는 모든 참가자들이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두리에 더욱 굳게 뭉치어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4차 전원회의 결정관철을 위한 보람찬 투쟁에서 기적과 위훈을 창조해 나갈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개막식이 끝난 다음 참가자들은 기록영화 만민이 우러러 칭송하는 우리 수령님을 관람했습니다. 이날 각 도들에서도 영화 상영 주간이 개막되었습니다. 이번 영화 상영 주간 평양시와 지방의 영화관 문화회관들에서는 다양한 주제의 예술영화들이 상영되게 됩니다.
위대한 수령님에 대한 인민들의 마음과 마음이 끝없이 굽이쳐 오르는 유서 깊은 만경대에 온갖 것들이 활짝 피어나 아름다운 범경치를 펼쳤습니다.
태양절을 가까이 하고 있는 만경대입니다. 그 뜻깊은 태양절, 110번째 4월의 봄을 맞은 만경대가 이렇게 화창한 꽃바다를 펼치고 일만경치를 한껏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만경대 고향집으로는 각계층 군중들의 물결이 끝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정말 숭엄한 감정에 잡히게 됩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수수한 초가집에서 탄생하셔서 조국을 해방해 주시고 우리 인민들에게 행복한 삶을 마련해 주신 그걸 생각하면 정말 우리 모두 이곳을 이제 심장의 고향으로 안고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더 깊이 하게 됩니다.
새소리가 울리고 푸른 숲이 우거지고 몸과 마음이 다 숭엄하게 정화되는 그런 유서 깊은 곳입니다.
항일전의 나날 우리 수령님께서 대동강의 오름이 풀리고 버들가지에 물이 오르면 만경봉에 진달래가 붉게 피고 초가집 우란에도 복숭아꽃이 피곤 했다고. 꽃 속에 묻히어 그림처럼 아름다웠다고 감회 깊이 추억하신 만경대의 봄입니다.
우리 만경대는 예로부터 경치가 너무도 아름다워서 화천 십경으로 불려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만경대 봄 경치가 그 화천 십경에서 첫 번째에 꼽혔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사양가에서도 노래하신 것처럼 고향 만경대를 그리시면서 만경대의 봄을 정말 잊을 수 없다고 감회 깊이 추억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민들은 위대한 수령님 탄생 110돌을 맞으면서 태양의 성지를 끊임없이 찾고 또 찾고 있습니다. 얼마나 생활이 어려우셨으면 이렇게 쭈그러진 턱을 사오셨는가. 하지만 그 일가분들 모두가 나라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치신 애국자들이셨구나. 우리 수령님은 이 세상 그 어느 위인도 따를 수 없는 위인 중에 위인이시라는 것 찾아오는 사람들마다 느끼면서 정말 깊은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태양의 성지에 한 그루의 나무라도 더 심고 우리 성지를 더 훌륭히 꾸리기 위해서 우리 인민들이 좋은 수종의 나무들을 많이 가지고 와서 나무를 정성껏 심고 있습니다. 그 지성에 떠받들여서 우리 만경대가 더욱 아름다워지고 있습니다.
태양절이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는 지금의 꽃이 만발하게 펴서 우리 만경대를 찾는 인민들을 기쁘게 해주고 우리 수령님에 대한 그리움이 절절하게 또 한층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만경대 나무들 중에서 제일 먼저 봄을 알리는 꽃이 진달래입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은 이 주변이 꽃 속에 묻혀 있습니다. 제가 이거 태양의 성지를 지켜서 20여 년 남아 이거 생활하면서 우리가 관리하는 나무 한 그루도 다 무심히 대할 수 없습니다. 4월 15일이면 어김없이 꽃들이 만발하게 펴서 우리 수령님에 대한 그 절절한 그리움이 또 한층 승화되게 했습니다.
우리 인민의 영광과 행복, 크나큰 긍지와 자부심이 그대로 비껴 있어 유서 깊은 만경대는 화창한 4월과 함께 우리 인민의 심장 속에 영원한 마음의 고향으로 간직되어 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4차 전원회의 결정관철에 떨쳐나선 평안북도 간석지 건설 종합기업소 노동계급의 헌신적 투쟁에 의해서 월도 간석지 1구역 1차 물막이 공사가 결속됐습니다. 종합기업소에서는 25만 산 대발파로 뜻깊은 올해의 진군 보폭을 힘차게 내짚은 기세를 늦추지 않고 10여 차례의 중소발파를 진행해서 방대한 양의 막돌과 토량을 확보함으로써 방조제 공사를 힘있게 전개할 수 있는 담보를 마련했습니다. 당의 웅대한 대자연 개조 구상을 결사의 실천으로 받들어갈 일념을 안고 간석지 건설자들은 완강한 공격 정신으로 광란하는 파도와 싸우며 방조제를 쌓아 나갔으며 구역의 지형과 지질학적 특성에 맞는 합리적인 시공 방법들을 탐구 도입해서 공사 진척에 이바지했습니다.
이 월도 간석지는 철산군 장성노동자국에서 철산군 버산리까지 이제 방조제를 쌓아서 간석지를 막아내는 이런 건설 대상입니다. 지난해 4월 달까지 이제 2기역 1차 공사를 끝내고 련에서 보강공사를 한 다음에 이 1기역 공사에 진입해 가지고 이번에 7개월 만에 1기역 공사를 끝냈습니다. 1차 문화공사를 성과적으로 결속하게 됨으로써 보다시피 이제 무연한 새 땅이 얻어지게 됐습니다. 이 나라의 국토가, 지도가 또 달라지게 됐습니다.
오늘 두 제방이 연결됐는데 이제도 이제 할 일이 많습니다. 우선 이제 <clears throat> 외제, 내제 장석을 쌓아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복원 사석도 해야 되고, 성토도 하면서 수평 장석도 쌓아야 되고, 방파부 장석도 쌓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하려면 우리 사업소가 맞춘 이제 굴진의 최대 힘을 이어서 막돌과 보록 생산을 이제 앞세워 나가야 되고, 사업소 노력 총동원해서 장석 공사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어머니 당의 숭고한 뜻을 실천으로 받들어갈 애국의 마음 안고 사회주의 건설의 주요 전구들로 탄원하는 수도 청년들의 대우가 날을 따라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당의 새로운 농촌 건설 구상을 빛나는 현실로 꽃피워갈 결심을 안고 증산군 이압협동농장으로 탄원한 조선노동당 중앙간부학교 노동자 장진양 동무도 있습니다.
진양동무는 홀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집안의 외동딸입니다. 진양동무가 저를 찾아서 하는 말이 경애하는 청비서동지의 역사적인 소원을 받아안고 애국 청년들의 대화 속에 자신도 뛰어들겠다고 절절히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의 어머니도 만나보았습니다. 어머니가 내라고 왜 외동딸을 내놓고 싶겠는가고, 경애하는 청비서동지의 강국건설 구상을 받들자고 온 나라 청년들이 산으로 개발지로 탄원하고 있는 이때 우리 딸도 그 대화 속에 함께 세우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비록 이합 협동농장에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지만 어쩐지 생소한 거장으로 여겨지지 않고 더 정든 고향 마을처럼 여겨집니다. 위대한 수령님들의 용도 업적이 수십 차례나 깃들어 있고 우리 어버이 수령님께서 전쟁 때 부모 친척 다 잃은 한 관리원장을 위로해 주시기 위해서 정말 귀중한 시간을 내시어 하룻밤을 묵어 가신 뜻깊은 거장입니다. 저는 이 뜻깊은 거장을 정말 쌀로서 받드는 애국농민, 우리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농촌건설 구상을 맨 앞장에서 받들어 나가는 참된 효녀가 되겠습니다.
당이 부르는 새로운 혁명 처소로 떠나는 장진양 동무를 학교의 일꾼들과 청년동맹원들이 따뜻이 바래줬습니다. 한편 당의 령도 따라 농촌진흥의 휘황한 내일을 앞당겨올 온 나라 청년들의 애국열의와 투쟁기세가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4차 전원회의 결정관철을 위한 진군길에서 더욱 고조되고 있는 속에 평양농업대학 졸업생 박권혁 동무도 련포 온실농장 건설장으로 탄원했습니다.
권혁 동무가 탄원을 결심했을 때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그것이 일시적인 충동은 아닌지, 또 평양에서 나서 자란 그가 힘든 부분에 가서 꽤 견딜 수 있겠는지 하는 의구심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 인민들의 식생활 문제를 위해서 얼마나 관심하고 계시는가. 연포 온실농장 건설장에 저와 같은 농업대학 졸업생이 앞장서 나가야지 누가 앞장서겠는가 하는 그의 말을 들을 때 저는 그의 결심을 적극 지지해주고 또 밀어주고 싶었습니다.
고마운 사회주의 제도의 혜택 속에서 이렇게 성장한 제가 우리 당의 사랑을 받아 안을 줄만 알고 보답할 줄 모른다면 어떻게 인생을 참답게 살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정말 오늘 이렇게 제가 보답의 길을 걷게 된 것이 얼마나 자랑스럽고 긍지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어디 가서 무슨 일을 하든지 저를 키워준 우리 당을 위해서, 어머니 자국을 위해서 저의 청춘을 다 바칠 결심입니다.
대학의 교직원들과 학생들이 탄원지로 떠나는 박권혁 동무를 고무격려해주면서 청춘 시절을 값높이 추억할 수 있게 삶의 순간순간을 충성과 위훈으로 빛내어 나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사회주의 조선의 시조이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태양의 미소로 밝아온 이 땅 이 하늘가에 천만 심장이 부르는 절세의 위인성가가 끝없이 울려 퍼지는 속에 제7차 4월의 봄 인민예술축전 첫 공연이 11일 수도의 극장회관들에서 성황리에 진행되었습니다. 당중앙의 현명한 영도 따라 사회주의 건설의 전면적 부흥, 전면적 발전을 앞당기기 위한 총진군길에서 민족 최대의 경사스러운 태양절을 환희로운 예술축전으로 경축하는 인민의 기쁨과 낭만이 공연 장소들에 차넘쳤습니다.
작품을 하나하나 해도 농촌 문제, 사회주의 농촌 문제, 그리고 우리 수령님 사족이 깃든 우리 군이니까 작품을 준비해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온 군이 우리 떠날 땐 하나같이 다 나와서 발해주면서도 정말 그리움을 더 강렬하게 노래하고 우리 태양절을 더 뜻깊게 경축해달라고 당부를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감자밖에 바치지 못한 이 못난 백성들을 나오라고 했으니 오히려 저희들 때문에 나라의 현물세제를 완전히 없애주시니.
감자 현물세밖에 바칠 수 없었던 우리 윤산군의 우리 오보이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 그리고 경애하는 청비서동지 하늘같은 운도교로 벼바다 밀벌이 풍년이 설레이는 그런 기쁨과 자랑을 매 작품마다에 담았습니다. 이번 축전 공연을 더 잘해서 산골군에 깃든 우리 위대한 수령님들의 업적을 소리 높이 자랑하고 싶습니다.
평양시 우리 수도에 들어설 때 정말 지금 화성지구와 성신성화지구 보니까 우리가 세멘트 생산자의 직접적 담당자로서의 사명과 법무를 더욱 깊이 자각하게 되고 또 더 높은 세멘트 생산 성과를 거둬가기 위해서 우리 노동자들에게 투쟁의 불씨가 되고 생산 쪽 요리를 더 덮어주는 진짜 출력 높은 확성기, 잡음 없는 축복기가 되기 위해서 경기전을 훈련하겠습니다.
전문 예술인이 아니지만은 높은 그런 충성의 열도로서 자신들의 그런 기량을 최대로 발휘했다고 봅니다. 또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4차 전원회의 결정 관철을 위해 부글부글 끓고 있는 온 나라 전체 인민들이 그런 투쟁 모습을 높은 예술적 기량으로 잘 형상했다고 봅니다.
외신 보도에 의하면 11일까지 누적된 세계적인 감염자 수는 4억 9,963만여 명, 사망자 수는 620만 5,300여 명입니다. 지금 전염성과 발병 엄중성, 왁진 유효성 등 많은 미해명 문제를 내재하고 있는 오미크론 XE 변이 비루스가 여러 나라와 지역에로 빠르게 전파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체스코에서 첫 오미크론 XE 변이 비루스 감염자가 발생한 데 이어서 브라질에서도 처음으로 오미크론 XE 변이 비루스 감염자가 확인됐다고 합니다. 기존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에 비해서 전파력이 43% 더 강할 것으로 추정되는 오미크론 XE 변이 비루스에 대한 연구 사업이 세계 각지에서 계속 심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보건 전문가들은 변이 비루스들의 연이은 출현으로 예측할 수 없이 번져지고 있는 전염병 상황에 대해 분석하면서 철저한 마스크 착용이 가장 효과적인 방역 대책들 중에 하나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에 의하면 대중장소에 여러 사람이 모여 앉아 있을 때 마스크만 제대로 착용하고 있으면 감염 위험성이 그리 높지 않지만 반대로 줄곧 벗어놓고 있는 경우에는 감염 위험성이 약 4배로 높아진다고 합니다. 때문에 전문가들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대중장소들에서 마스크를 무조건 착용할 것을 권고하면서 이것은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수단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시에 있는 어느 한 건물에서 9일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는 제재목들이 쌓인 곳에서 일어났는데 점차 건물 안에 있던 다른 재료들과 화학물질들이 있는 것으로 번져지면서 더욱 확산됐다고 합니다. 화재로 주변 지역이 검은 연기로 뒤덮였으며 주민들이 긴급 대피했다고 합니다.
최근 어느 한 나라의 연구사들이 버섯의 균실체를 이용해서 천연 가죽을 대신할 수 있는 새로운 가죽 생산 기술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이 기술에서 중요한 것은 생산되는 대형 가죽의 색도와 질이 천연 가죽과 유사할 수 있도록 버섯의 균실체를 잘 배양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생산자들은 이렇게 배양한 버섯 균실체를 가지고 많은 양의 대형 가죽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 생산물들이 천연 가죽 제품 못지않게 질이 좋고 느낌이 부드러운 것으로 해서 사용자들 속에서 인기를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며칠 동안 더운 날씨가 지속되다가 오늘 전반적 지역에서 비가 내렸습니다. 서해안과 북부 내륙의 여러 지역에서는 우레를 동반한 소낙비도 내렸습니다. 특히 자강도에서 비가 비교적 많이 내렸는데 초산, 만포, 장강을 비롯한 일부 지역에서 30mm 이상의 강수량이 관측됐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씨가 지속되다가 갑자기 비가 내리게 된 것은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던 남부 고기압이 점차 남쪽으로 물러나고 대륙 쪽에서 형성된 북부 고기압이 우리나라에 접근하면서 그 사이에 찬전선이 형성됐기 때문입니다. 오늘 황해남도의 일부 지역에서 새벽과 아침에 안개가 꼈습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 기온은 17도로서 평년과 같았고 어제보다는 8도 낮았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16도로서 평년보다 11도 높았습니다. 오늘 밤에 평안북도 서부 지역에서 주로 개이고 그 밖의 지역에는 구름이 많이 끼면서 함경남도, 강원도와 평안남도, 황해북도의 일부 지역, 개성시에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고기압과 약한 저기압거리 영향을 받겠습니다. 이런 것으로 해서 북부 지역은 주로 개이고 그 밖의 지역에는 구름이 많이 끼면서 함경남도와 강원도의 여러 지역에서 새벽과 아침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도 백두산이 기온이 제일 낮은 곳으로 해서 영하 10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중하지방으로서 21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최근에 기온 변화가 심하고 또 일부 지역들에서 비가 자주 내리면서 해비침률이 떨어지는 것으로 해서 지금 동서해안의 평지대들에서는 봄밀보리 싹트기가 지난해보다 늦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문에 농업 부문에서는 빈포기 미우기와 아지 비료 주기를 잘하는 등 봄밀보리 비배관리에 힘을 넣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흐렸다가 오후에 개인 후 밤에 다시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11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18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혜산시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강계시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에 약간의 비가 내린 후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원산시 북동풍이 4 내지 7m로 불고 새벽에 약간의 비가 내린 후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신의주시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평성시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흐린 후 오후에 개였다가 밤에 다시 흐리겠습니다. 사리원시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해주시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개성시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다음은 바다 날씨입니다. 내일 전반 해상에서 북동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함경북도 해상과 조선 서해에서 0.5 내지 1.5m로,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상은 0.5 내지 2m로 일겠습니다. 그리고 함경북도 해상은 주로 개이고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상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모레도 전반 해상에서 북동풍이 7 내지 10m로 불겠습니다. 그리고 물결은 조선 동해에서 0.5 내지 2m로, 조선 서해에서는 0.5 내지 1.5m로 일겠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